땅에 떨어진 사과는 다시 나무로 갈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그 사과에겐 사과주스라는 이름이 생겼습니다. 이름이 생겼다는 건 살 이유가 생긴 것입니다. 사과주스가 된 사과도 사람들에게 좋은 영양과 맛을 주고 사람들이 딴 사과도 그렇습니다. 모든 존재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찾지 못해서 자신이 너무 초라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살 이유는 자기 자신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장점을 떠올리면 살 이유는 조금씩 생겨납니다. 남들과 달라도 됩니다. 자신의 장점이 사람들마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땅에 떨어진 사과는 처음에 좌절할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못 살겠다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도 제가 삶을 사는 이유를 모를 때에는 삶을 살기 싫었었고 귀찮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제가 좋아하는 걸 찾으면 사는 게 설레게 됩니다. 삶을 사는 이유가 없더라도 이 순간부터 만들면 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걸 찾고 자신을 사랑한다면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정현이가 일취월장을 했네. 글 쓴 거 봤더니. 이 내가 생각하지 못한 걸 확 집어줬네. 그러니까 내가 땅에 떨어졌는데 뭐 어떨래? 괜찮아. 지금 이제 그럼 세상에는 땅에 떨어진 것도 있고 붙은 것도 있지. 오케이. 내가 땅에 떨어졌을 때 나도 괜찮다. 이거는 글의 완전히 반전인데. 그래갖고 그 짧은 시간에 그걸 썼다는 게 놀라운 거야, 지금. 그래서 첫 번 시작이 너무 좋았어. 떨어진 나무가 그 꼭지를 찾아서 나무에 올라갈 필요가 없다. <laughs> 그치? 그리고 붙을 수도 없는 거야. 떨어진 대로 지금 말한 것처럼, 아니 지금 주스가 돼서 사람을 즐거워하는 그 기능이 있는데 그게 어때서? 그게 현대 철학인데 그게? 내 있는 현대의 삶이 이렇게 다른데 네가 누, 누가 뭐래? 그, 그 생각과 그 주장이 떨어진 사과가 자신도 모르게 달려있는 사과보다 더 나을지도 몰라. 그치? 그래서 정현이가 그 어, 자신의 현재 상태를 그대로 인정하고 사는 그런 삶도 사실은 그 로버트 프로스트 이상이고, 로버트 프로스트가 이 시에서 우리한테 말하려는 거일 수도 있어. 왜 사이다.
어? 지금 그 내용이 핵사이다인데 핵사이다. <laughs> 우리한테 다 기쁨을 주잖아. 모든 사람에게 있는 그대로의 기쁨이기 때문에. 그래서 야, 정현이도 어, 완전히 그 글이 너무 좋다. 어, 이거 오늘 다 모아갖고 그 책 내야겠네 진짜. 음? 오케이, 오늘 수연이 한번 해볼까?
사람은 욕심이 많으면 안 된다. 어떤 것을 얻으려고 지나치게 행동하면 안 된다. 이 세상에 존재한 모든 것들은 자기만의 개성이 있고 가치가 있다. 인간이 뺏어갈 수 없고 소유할 수 없는 것이다. 인간은 무엇과도 기본적인 간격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그 간격이라는 개념이 없어지면 어떤 일을 해도 진정한 행복을 얻기가 어려워질 것이다. 생물학자가 말했다. 사람은 자연의 보물이다. 우리는 자연에 속하고 어떤 것을 얻으려고 해서 자연을 파괴하면 우리에게는 좋은 일이 없다. 나도 어떤 것에 대해 욕심이 많고 그것을 얻으려고 내가 진짜 필요한 것을 잃어버렸다. 시를 통해 반성하고 변화해야 한다. 내가 진짜 필요한 것, 내가 나라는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의 개성, 가치가 무엇인지. 돈이 얼마나 많아도 권력이 얼마나 세도 죽을 때는 다 자연에게 돌려줘야 한다. 자신의 철학, 가치, 개성만 이 세상에 영원히 남길 수 있고 자신의 소중한 재산이 될 수 있다.
음, 어, 나 수연이 글을 처음 들었고 나중에 조인해서 좀 걱정이 많았는데 그 내가 생각지도 못한 내가 좋아하는 단어를 맨 처음에 썼어. 그게 간격이라는 간격. 사람의 개성을 간직하는 게 간격이라고. 간격이 있다는 거는 이 사람을 나한테로 붙이려는 게 욕심이거든. 이 간격이 그 사람을 존경하게 하고 사랑하게 된다고. 그런데 우리가 교육으로 사람의 간격을 만드는 게 아니라 전부 사이다 통에 돌리려고 그러잖아. 똑같은 사람으로 동일하게 자신의 개성과 철학을 지닌 존재로 만들지 않고 똑같은 사람이 등장을 하고 똑같은 춤을 춰야 돼. 그리고 남들이 부른 노래를 계속 불러야 돼. 모창을 해야 돼. 그게 우리나라 미디어의 백 퍼센트예요. 개성을 지닌 한 사람의 생각이 세상을 바꾸는데 수연이가 이걸 통해서 이 간격이라는 개념을 딱 만들어냈다는 게 신기하네. 그거 아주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 예. 그 다음에 설아가 한번 해보세요.
상처가 없는 한 사과보다 상처가 있는 사과 더미들이 뭉쳐 주스로 탄생된다. 상처 하나로 상품 가치가 떨어져 주스로 탄생되는 것을 보고 지금의 사회, 어른들이 살고 있는 무리, 즉 현생이 떠올랐다. 치료도 못해 가치가 떨어진 한 사람 한 사람, 개성도 모르는 사람, 찾으려 하지 않는 사람들이 모인 곳, 모든 것을 포기해 버려지고 따돌림받지 않으려고 그 무리에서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친 것 같았다. 하지만 상처 하나 없는 사과, 자신의 개성과 가치를 더 높이기 위해 노동과 수련을 하는 일곱 명을 보고 가치와 개성은 사회를 빛내기도 하지만 자신을 빛으로 만드는 수단인 것 같았다. 어린 왕자에 나온 어른들 말고 어린 왕자와 파일럿처럼 상처를 딛고 일어서거나 한 틀에 박혀 살지 말자. 과연 내가 원하는 사과는 뭘까?
와, 야, 진짜 이번에, 응? 설아가 그 전혀 다른 걸로 또 말하네. 어? 그러니까 지금 상처, 아까 bruise란 말하고 spiked with stump, 거기에 그루터기에 콱 찔렸고 거기에 상처난 그거 자체가 우리 서로 다른 이 각자의 삶에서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가치가 있다. 어? 저기 달린 나름대로 다르게 생긴 사과뿐만 아니라 떨어졌다고 해도 그것 자체가 삶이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려는 삶이 이게, 이게 새로운 사상이 아니냐. 이 지금 말하는 게 현대 철학에서 말하는 차이라는 거예요. 차이. 사이와 차이가 되게 중요해요. 아까 간격 말했잖아. 간격과 그 다음에 차이. 이게 difference거든. difference. 그래서 서로가 그 점을 딱 집은 게, 어, 그러니까 지금 글을 전개하는 것도 너무 좋았어. 그, 그, 그 지점을 갖고 더 쭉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글이 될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쓴 거를, 음, 지금 생각하는데 조금 더 발전시켜도 좋겠다. 어? 여러분이 각자 집에 갖고 와서 조금 더 발전시키면 이 글 자체가 아주 훌륭한 글이 될 거야. 어? 어, 너무 좋았어. 그다음 민지.
나무에서 떨어진 사과는 가치가 떨어져 사과주스로 만들어진다. 사과 하나하나에 모두 개성이 있는데 그것을 사과주스로 만들어 버리면 그 사과의 고유한 개성이 없어진다.
아.
우리는 모두 다 다르다. 그러기에 각자의 특징이 있고 모두 개성 있는 존재다.
음.
그러나 나의 개성을 무시하고 사과주스로 만들어 버리는 것은 나 자신인 것 같다.
내 개성을 알아도 그것을 틀린 줄 알고 침묵한다. 나의 새로운 생각을 다른 이들에게 내보내고 알려줘야 되는데 나의 개성이 있는 생각을 무시한 채 다른 이들의 말만 듣는다. 결국 내 안에 내가 아닌 남이 들어있는 것 같다. 나 자신의 생각부터 고쳐서 회피하고 숨겨두었던 나의 개성을 찾아야겠다.
오, 잘했어. 지금 민지는 한 걸음 더 들어갔어. 지금 사과 주스에서 사과 주스가 사실은 그 하는 기능까지 지금 말한 거거든. 그 기능에 있어서 이제 어, 이 자신의 개성이 없어졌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여기가 둘이 갈렸네. 이건 사과파고 여긴 주스파네. 그치? <laughs> 여기는 사과가 좋고 여긴 주스가 좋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그것도 어, 민재의 아주 특별한 생각이니까 그것도 더 그 점이 지금 뭐 다 다르잖아. 이 다른 게 좋은 거예요. 또 한 사람도 똑같은 게 안 나오잖아. 정답이 없잖아. 여기는 경쟁이 아니라 아까 말한 차이가 존중되는 게 교육이거든. 그래서 민지도 좀 잘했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영이.
생각해보니 그 나무에 사과가 열렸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그 열매는 바닥으로 떨어진다. 결국에는 떨어지게 되어 있다. 아무리 힘들게 만들어낸 열매라고 해도 사계절 내내 그 열매를 달고 살 순 없다. 그리고 그 열매들이 떨어져야 다시 더 새로운 열매들도 다시 열릴 수 있다. 처음에는 내 개성 있는 생각들을 떨어뜨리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아무리 가치 있고 개성 있는 생각, 열매들일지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더 나은 답을 찾을 수도 있고 계속해서 더 다듬어지고 떨어지고 해야 결국에는 더 나은 열매, 생각들이 생겨날 수 있는 것 같았다. 너무 개성들을 계속 잡고 있으려고 애쓰지 말고 계속 더 열린 마음으로 열매들을 떨어뜨리고 다듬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야, 그게 또 반전이네. 그치? 완전히 다르네. 예? 근데 사실은 이제 애플 피킹을 인간이 하지만 지구상에 있는 사과나무 중에서 애플 피킹을 당하는 사과나무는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될 거야.
내가 지난번에 한번 보여줬나? 자두나무 본 거. 자두가 수천 개, 만 개까지는 아니고 수천 개가 달렸는데 저절로 떨어뜨려. 그래서 자연에 있는 동물들 있잖아. 거기 있는 동물들 전부 쪽제비고 무슨 들개고 고양이고 다 나눠줘. 벌레고 버리고. 그리고 그 아래에서 그대로 썼기 때문에 내년에 자두나무가 다시 이렇게 열리잖아. 사과도 똑같을 거라고, 그치? 사과도 야생에 있으면 떨어뜨려서 바로 후로 들어가서 자양분이 돼서 또 오르는 거거든. 그래서 지금 어, 나영이는 뭐 다 읽지만 이 책을 많이 읽고 그러기 때문에 상상력이 선생님 이상으로 간 거야. 그래서 야, 이게 자연의 거대한 순환 안에서 이미 줘서 다음으로 가는데 그걸 꼭 개성이라고 지켜야 되느냐. 이게 자연의 순환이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을 평가하자면 여러분이 오늘 글 쓴 거는 어? 내가 가르치는 학교의 학생들보다 훨씬 잘 썼어, 대학생들보다. 이 시에서 여러분이 진짜 발췌해낼 수 있고 여기 친구들하고 나를 이렇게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거는 여러분이 지적으로 영적으로 상당한 수준에 올랐다는 거야. 지금 그거를 자부해도 좋을 거야 아마. 오케이. 너무 수고했어요. 박수 한번 치고.